Guys, we are An Brothers from KPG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제대로 하라고.
<laughs>
워낙 저희가 다른 형제들보다는 좀 사이가 각별한 사이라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평균 이상은 하지 않을까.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뭡니까?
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요? 닭도리탕.
땡.
땡이에요?
심플.
초콜릿?
아, 당황스럽다.
아, 내 제일 좋아하는 닭도리탕인데.
아, 진짜. 아, 너무 당황스럽네. 진짜. 내가 심플해.
어? 한식,
땡.
그거 넘기면
일식,
땡. 일단은 한국 음식은 아니에요.
초밥. 아, 스파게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심플하게.
가장 좋아하는
It's very simple.
골프 선수.
골프 선수요? 타이거 우즈.
오, 역시.
오.
역시. 아이.
안백준 선수가 닮은 연예인이나 캐릭터.
이거 많이 들었던 거.
제일 많이 제가 감히 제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런데요. 삼둥이 아빠라고 송일국.
오, nice. Nice.
죄송합니다.
Nice.
죄송합니다.
가장 자신 있는 클럽은 어떤 거?
자신 있는 클럽이요?
좋아하는 클럽. 힌트 주시면 안 되고요.
네.
힌트는 없는데요. 제가 봤을 때, 동생이 이제 적은 거잖아요, 답을. 제가 이거는 저랑 얘랑 틀릴 것 같은데 동생의 기준으로 제가 말을 하겠습니다.
오.
드라이버.
딩동댕.
네.
나이스.
못 맞힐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그래요?
자, 동생의 몸무게는 어떻게 되죠?
와우. 아, 제가 진짜 이런 거, 제가 여자 몸무게 키 이런 거 진짜 못 보거든요. 일단 저를 기준으로 해서 63,
땡.
64,
땡.
65.
딩동댕.
와,
심플하게 가게 했잖아. 누가 소수점 가게.
기억나는 최고의
최고의 성적이요? 제 성적을 얘가 알려나? 마이너스 7, 7 언더. 맞아요? 네?
언제?
아, 7 언더를 하도 많이 쳐가지고 <laughs> 7 언더 이상으로 가본 적이 없어요. 와,
와.
보세요.
맞았어요?
보세요. 와.
역시.
안백준 선수의 취미는?
일단 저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저희 가족 엄마 아빠가 다 운동신경이 워낙 다들 좋아가지고 취미가 운동이라고 적었을 것 같은데, 운동이요.
땡. 그래서 한 종목을
한 종목이요? 그럼 뭐 축구.
역시.
네.
역시.
이거는 뭐 맞은 거죠, 뭐. 맞은 거죠, 예.
하는 거죠.
예, 맞은 거죠, 뭐.
같아요, 이거.
안백준 선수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있다면, 뭐 물건이 됐든 사람이 됐든 뭐가 됐든.
음,
가족.
땡,
부모님?
땡.
좀 더 취미로,
취미?
What you like to,
What do I like?
나오기 전에, 골프 나오기 전에.
골프 나오기 전에 축구?
이 정도면 많이 골프
이 정도 힌트면
축구예요, 축구? 아니에요?
땡.
골프 나오기 전에? 골프 나오기 전에?
생각 많이 하네. <laughs>
아! 야동!
뭔 소리야? <laughs> 진짜 졸라. 아, 뭔 소리야?
자, 정답 보세요. 정답.
이거 나가면 안 되잖아. 야동, 뭐, 야동. 야동 나 큰일 하잖아.
다리 넘기지 마세요.
아, 저 그거 쓰려고 했거든요, 솔직히. 근데 그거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아, 나가면 안 되잖아. 그 이미지 딱 그지.
두 분 중에 누가 더 잘생겼다고 생각하세요?
이거는 뭐 보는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예, 물론 제 생각에는 제가 더 잘생긴 것 같은데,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무래도 제 얼굴보다는 동생 얼굴이 더 잘생긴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때 동생이 더 잘생겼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거는 자, 마지막으로 올해 목표가 있다면?
물론 우승이죠. 물론 우승인데 지금 보면은 저번 주도 그렇고 저저번 주도 그렇고 형제들이 우승을 하더라고요. 저번 주는 황중곤 형제, 그 전주는 이정환 형제. 근데 뭐 물론 이번 주에 하면 좋겠으나 뭐 그거는 모르는 거고요. 아무래도 제가 투어 2년 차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배우고 있어요. 예, 작년이랑 올해 이제 점점 경기력이 좋아지고 있고, 예, 좀 더 좋은 프로골퍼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도 치면서 많이 배웠고, 이렇게 투어를 계속 2년차, 3년차, 이렇게 막 10년차 뛰다 보면은 우승은 이렇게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재밌게 동생이랑 이렇게 함께 이렇게 즐겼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하이파이브!
몇 문제 맞췄습니까, 저희?
피스!